안녕하십니까, Kansas harmo입니다. 네, 태백으로 이제 오늘 떠나면서 아, 아리스의 감성을 적실 아름다운 무대 아, 기대되면서 태백으로 가면서 에, 저의 에, 느낀 점과 저의 심정을 간략하게 한번 표현해 보고자 영상을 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트바로티 클래식 아레나 투어 이공이사, 즉 태백 콘서트, 우리 김호중 가수님 매튜 별님의 이 콘서트. 아, 네, 저는 한국 여행 중에 이 콘서트를 예, 만나게 돼서 예, 너무나 기쁩니다. 네, 우리 김호중 가수님의 육 개 도시에서 아, 십이 회에 걸친 빵빵하게 준비되어 있는 예, 클래식 콘서트 공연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정말로 기쁘게 생각하며 좋은 추억과 경험을 갖게 되었습니다. 특히 친구들과의 우정도 돈독히 쌓게 되었고, 고국의 산천을 마음에 충분히 담게 되고, 또 지방의 뭐 향토 음식이라든가 먹거리 마실거리를 또 먹으면서 지방도로를 달리고 고속도로를 달리고 또 휴게소에서도 또, <laughs> 또 그런 여유로움을 또 찾아보면서 보니까 이러한 것이 예, 또한 콘서트로 가는 예, 따라오는 부수적인 보너스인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렇습니다. 네, 광주 공연에서는 평소에 만나고 싶었던 우리 아리스님들과는 아, 만나보지를 못했어요. 그냥 주변에 있었던 분들만 그냥 어, 인사만 하고 또 이렇게 저를 또 알아주시는 분들이 그렇게 응원도 해주시고 그래서 아, 그렇게 간단하게 만나만 보았는데, 요번 태백 공연에서는 어, 또 만나서 인사도 나누고 싶은 분들이 있어서 한번 제가 좀 시간을 더 좀 투자해 볼까 이렇게 생각도 하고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저는 토요일 공연을 보고 네, 그 다음 날에는 그 지역, 태백 지역의 부근에서 이렇게 또 관광도 좀 해보고 또 먹거리도 또 친구와 함께 찾아보면서 투어를 한 후에 또 서울로 올라갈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네, 약간 개인적인 이야기도 좀 예, 섞어 보았습니다. 아, 그런데 오늘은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요지는 오늘 에, 가서 볼 태백 공연이죠. 트바로티 클래식 콘서트에서는 에, 저는 장지원 감독과 오케스트라, 네, 장지원 감독과 밴드, 아, 이런 뮤지션들의 활약상을 아, 제가 이렇게 잘 보고 싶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우리 김호중 가수님과 함께 무대를 빛낼 것이고요. 또 김호중 합창단, 예, 광주에서는 이십 명의 합창단이, 예, 광주 무대에서는 예, 선보였지요. 이때도 우리 그 김호중 합창단들의 그 선전하는 모습이, 예, 너무 좋았어요. 사운드도 좋고. 그래서 이분들과 김호중 테너와의 호흡, 예, 그 사운드가 우리를 즐겁게 할 것 같아서 기대가 또 됩니다. 물론 현장 분위기는 영상에 담아 보겠지만 <laughs> 제가 라이브를 할 정도의, 예, 실력이 그렇게 있지도 못하고 장비가 또 넉넉지도 못해요. 예, 그래서, 예, 자신은 없지만은 그래도 부족한 영상이지만 노력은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지난 광주 공연에서는 우리 호중 가수님이 한국 가곡 또 아주 드물게 가요를 하는 곡 불렀죠. 예, 그리고 이태리 깐소네를 좀 많이 불렀고요. 그 다음에 오페라 아리아가 많이 있으면서 클래식 버전으로 불러서, 예, 김호중식 클래식 콘서트였다. 제가, 예, 지난 영상에서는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래서 즉 크로스오버 가수의 면모를 충분히 보여준 무대였고 공연이었다. 김호중 매튜 별님이, 그리고 요번에는 꿈꾸어왔던 것, 네, 우리 호중 가수님이 꿈꾸어왔던 것, 즉 자기의 목소리를 자기의 방식대로 가까이에서 늘 전하고 싶어요라는 이런 꿈이 우리 김호중 가수님에게는 있었어요. 요번에도 이런 사실을 무대에서 직접, 예, 말씀을 했었어요. 그런데 요번, 예, 콘서트는 이, 이 꿈이 이루어진 것 같더라고요. 네, 자기의 목소리를 자기의 방식대로 가까이에서 늘 전하고 싶은 것이 나, 나의 꿈이었습니다. 이, 이렇게, 아, 멘트를 했습니다. 그 꿈이 요번에는 이루어진 것 같다. <laughs> 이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장지연 감독의 지휘하에 현악기, 뭐 관현악기, 기타, 뭐 색소폰, 뭐 여러 그 악기를 하는 그 뭐 타악기 뭐 많이 있잖아요. 건반악기 이런 이렇게 하시는 많은 분, 그 모든 뮤지션들은 물론이고요. 우리 호중 가수님은 현장 감독, 심지어 장내 질서를 정리하시는 안전 요원들까지 무대에서 우리 호중 가수님이 챙기더라고요. 네. <laughs> 그러니까는 또, 어, 또 그 무대가 점점 이렇게 어떤 면에서 쫙 짜여지는 느낌이 또 들기도 했어요.
그래서 물론 예, 아리스님들에게는 그 무대에서 항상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것을 느끼면서 그렇게 모든 그 자기의 그 예, 초점을 이렇게 아리스님들에게 맞추면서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번 에, 태백 무대에서도 저는 이런 부분을 한번 찾아보고 싶고, 세세한 부분에서 우리 호중 가수님이 그 터치하는 그런 모습들, 무대를 진행하고 멘트하면서 또 물론 노, 뭐 보이스나 노래나 이거는 물론 그거야 뭐 당연한 것이죠. 그래서 저는 요번 에, 태백을 가면서 아, 이러한 생각을 한번 해봐서 <laughs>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태백으로 떠나면서 이렇게 저의 생각을 한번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행복하시고 보람찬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건강하십시오. 강건하십시오. Kansas harmo였습니다. 감사합니다.